어릴 때부터 노래를 금방 배우는 사람 있잖아, 그죠?
적성이라는 게 사람한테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.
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그래. 적성은 두 가지야. 어릴 때부터 바로 하는 게 틀려. 어릴 때부터 노래를 금방 배우는 사람 있잖아, 그죠? 거기에 자기 적성이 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. 이런 사람이 보통 10명에 1명쯤 돼. 그럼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이냐? 아니야. 이런 사람은 그걸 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걸 못하면 인생이 괴로워져. 근데 세상은 내가 원하는 걸 다 할 수 없다 그랬잖아, 그지?
네.
근데 보통 사람들은 어떠냐? 적성이 어떠냐? 자기가 그거를 그 이후에라도 자꾸 하면 오래되면 습이 생기잖아, 그지? 그럼 거기에 적성이 생겨.
네.
난 약간 적성은 뭐 과학자 적성이에요. 근데 스님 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중에 적성도 또 있는 거예요. 왜냐하면 우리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. 오래 하면 거기에 또 전문 역량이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적성이 만들어지기도 한다. 그거 둘 다 아닌 경우가 다수예요. 특별한 적성이 없는 사람, 그럼 이 사람은 문제가 있냐? 아니에요. 이런 사람은 아무거나 해도 좋기 때문에 훨씬 자유로워요. 그래서 그건 따질 필요가 없어. 그 다음에 다수는 우리가 어떤 일이든지 사람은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나머지 대부분 억지로 하기 때문에 힘드는 거예요. 그래서 적성이라는 것은 필요하기도 하고 꼭 적성이 맞아야만 되는 건 아니다. 스님은 과학적인 그런 탐구욕과 종교가 결합해서 전혀 안 맞는데 종교에 있어서 새로운 영역이 개척되잖아요. 지금 이런 영역이. 다른 방식으로 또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는 한마디로 단정할 수가 없다. 뭐든지 하면서 개척해 나가면 돼요. 그리고 도저히 안 맞으면 그만두고 딴 거 하면 돼요.